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폭스바겐 더 뉴 파사트 2.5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13년식에 주행거리는 85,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연식 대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도 컨디션 쭉 보시면은 관리 상태 괜찮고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고요. 4.57mm로 55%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깨끗한 상태입니다. 뒤쪽 휠 살펴보겠습니다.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고요. 6.88mm로 90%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내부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신 거 확인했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고요. 사이드미러 부펜 터치 아주 살짝 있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85,377km 확인했습니다. 핸들 컨디션 좋습니다. 블루투스 있고요. 핸들 뒤편에 크루즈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 볼게요. 보시면은 선루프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DCM 룸미러 있고 뒤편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합니다. 그 아래쪽으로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듀얼로 조절 가능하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이제 2열 보러 갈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넓습니다. 시트 보시면은 손상이나 오염 보이지 않고요. 바닥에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쪽 팔걸이에 컵홀더 수납 공간 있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겠습니다. 조금 더 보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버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위쪽에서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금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폭스바겐 더 뉴 파사트 2.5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